자, 이번 영상에서는 메이플m 뉴비 여러분들의 미래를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고레벨은 1퀘를 어떻게 하고 하루 동안 숙제를 어떻게 하는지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저의 기준으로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00시가 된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길드에 먼저 들어갑니다. 길드에 먼저 들어간 다음에 길드 요새전 레이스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보상을 받아주고, 근데 길드 레이드 보상은 전날에 길드에서 길드 레이스를 했을 경우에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길드 레이스를 제가 굳이 참여 안하고 그냥 길드 자체에서 레이스를 했다면 참여를 하지 않아도 레이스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길드 레이스 승리 상자가 들어오고, 이제 길드 무한던전을 돌아줍니다. 길드 무한던전에 들어가면 이렇게 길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길드 보상 자체는 자사권을 주고 개인 보상으로는 경험치 도핑템을 줍니다. 자, 길드 보상 받기 이렇게 눌러주면은 개인 우편함에 길드 SS 등급 보상이 옵니다. 이제 길드 무한던전을 돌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입장을 하면 길드 무한던전을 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자사가 가능해서 굳이 손컨을 할 필요가 없어요. 렙이 낮은 경우에는 SS 등급을 받으려면 손컨을 해야 되지만 저는 렙이 높기 때문에 굳이 손컨 안하고 SS 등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 SS 등급을 달성했죠? 그리고 1분을 채워주고 나가주시면 됩니다. 총 2번을 돌았고 보시면 우편함에 보상 상자까지 얻었습니다. 자, 요거를 전부 다 받아주고 일단 길드레이스 승리 상자 요거부터 깔게요. 요거 까면은 파워 엘릭서, 뭐 평소에는 길드 포인트라던가 아니면 경험치 도핑템 이런 게 나옵니다. 피버 충전권이 나올 때도 있어요. 그리고 SS 등급 보상, 자동 충전권 10분짜리 4개, 다음은 개인 SS 등급 보상. 자, 이렇게 2개 한꺼번에 까주면 노란 경험치 증가권 15분짜리 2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1, 2 콘텐츠 이 퀘스트를 깨줍니다. 보시면은 미니 던전, 엘리트 던전, 무릉도장, 원정대가 있으니까 요거를 깨주면 되는데, 원정대는 이 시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 클리어는 못하고 무릉도장이랑 엘리트 던전 그리고 미니 던전을 클리어해줄게요. 이제 고레벨의 경우 엘리트 던전을 깰 때 마지막 거 하드 모드를 돌아서 진짜 운이 좋을 시 이 유니크 장비가 나오는데, 이거는 완전 극악의 확률이라 저는 이거 안 돌아줘요. 이거 안 돌아주고 그냥 40제 요거 하드 모드를 1회 클리어 해줍니다. 소탕권을 사용해서. 자, 이렇게 클리어를 해주면 지금 40제 에픽 무기가 나왔지만 평소에는 40제 유니크 벨트, 40제 유니크 어깨 이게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나온다면은 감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감정을 했을 때 세 줄이 뜨면 비싸게 판매가 가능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상한 들판 소탕권을 사용해줘서 클리어를 해줘요. 그 다음에는 무릉도장을 돌아줍니다. 무릉도장을 돌아주면 자사권도 얻고 1퀘까지 클리어가 완료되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매일 돌아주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이거 51층까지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릉도장을 완료했고 이제 51층까지 클리어를 하면 10분짜리 2개, 30분짜리 2개를 받을 수가 있어서 총 80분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무릉 클리어 포인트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무릉도장 1퀘까지 완료를 해주고 여기 보시면 요일 던전이 있는데 이거는 1퀘 이제 포함되진 않지만 요일 던전도 무조건 클리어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면 이 jewel 때문에 무조건 클리어를 해줘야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jewel을 매일 합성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미니 던전입니다. 미니 던전을 어떻게 돌면 되냐? 여기 보시면 11 임무에 굉장히 경험치를 많이 주는 퀘스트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마이너 좀비, 쿨리 좀비, lycanthrope, werewolf 이렇게 써있는데 미니 던전도 똑같이 마이너 좀비, 쿨리 좀비, lycanthrope, werewolf 이렇게 순서대로 써있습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니 던전을 돌 때는 여기 이렇게 한 번, 여기 이렇게 한 번, 여기 이렇게 한 번, 총 15분을 3번 돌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미니 던전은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미니 던전을 그냥 한 번만 클리어하고 마는 분들이 있습니다. 레벨업 크게 상관없다 그러시면은 그냥 한 번만 클리어해도 상관없는데 이 고레벨의 경우 레벨업 수단이 11 임무랑 11 콘텐츠밖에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11 임무의 몬스터 잡기 전부 다 클리어를 해줍니다. 그래서 미니 던전을 총 45분 돌아줘요. 그리고 요일 던전을 보시면 카오스 모드가 있습니다. 이 카오스 모드를 클리어하면 승급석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거는 레전더리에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레전더리 안 갈 거다 그러면 굳이 안 돌아도 상관없지만 혹시 나중에 모르기 때문에 웬만하면 카오스 모드도 돌아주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데뷔존입니다. 데뷔존의 일반 모드는 보상을 별로 주진 않지만 데뷔존의 하드 모드는 꽤 짭짤한 보상을 주기 때문에 데뷔존 하드 모드까지 돌아주는 게 좋긴 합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데뷔존 도는 게 귀찮아서 그냥 안 돌아줍니다. 이거는 조금 사람마다 달라요. 다음은 네트의 피라미드. 네트의 피라미드 일주일에 5회를 클리어하면 수상한 큐브 300개를 줍니다. 수상한 큐브도 세주작을 하면 돈을 꽤 벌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하는 사람이 있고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원정대로 이 수상한 큐브 500개를 수급해주기 때문에 굳이 네트의 피라미드까지는 돌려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자본이다 그러면 네트의 피라미드까지 돌아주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디멘션 인베이드. 디멘션 인베이드의 보상을 보시면 자사권 또는 경쟁권을 줍니다. 이것도 돌아주는 사람이 있고 안 돌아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자사권이나 경쟁권을 얻고 싶다, 그리고 dimension 장비까지 얻고 싶다 그러면 돌아주는 게 좋지만 저는 귀찮아서 안 돌아줍니다. 다음은 커닝 M타워입니다. 커닝 M타워 같은 경우는 한 달마다 초기가 돼요. 매월 1일에 초기화가 되니까 이 초기화가 되기 전에 자기가 갈 수 있는 층까지 최대한 많이 클리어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다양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자기가 갈 수 있는 데까지는 클리어를 해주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커닝 M반지 세트 옵션을 보시면 경험치 획득량 15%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사줘야 되고, 뭐 나머지도 레드큐브, 피버 충전권, 자사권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것도 클리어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탕윤의 요리교실, 여기는 이제 각종 도핑템을 얻을 수가 있는데 저는 클리어를 해줍니다. 왜냐면 저는 이 도핑템으로 도핑을 한 다음에 노루타를 가주기 때문에 이거는 노루타 이상을 간다 그러면 클리어를 해주는 게 좋아요. 만약에 노루타 이상을 가지 않는다 그러면 슬라임 푸딩을 얻어주시면 됩니다. 슬라임 푸딩을 얻으면 경험치랑 메소 획득량이 올라가기 때문에 레벨이 낮으신 분들은 슬라임 푸딩을 얻으시고, 퀘스트 목록을 보시면 이렇게 뱀땅까지 지급을 해주기 때문에 이것도 웬만하면 클리어를 해주는 게 좋아요. 다음은 싸워라 전설의 귀환입니다. 이거는 일주일에 단 한 번만 승리를 하시면 됩니다. 랭크 모드 승리 딱 한 번만 하시면 이 훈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세트 옵션을 보면 경험치 획득량 15%이기 때문에 일주일에 딱 한 번만 클리어를 하고 이 훈장을 받아가시면 돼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귀찮아서 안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숙제는 아케인 리버가 생겼기 때문에 이제 아케인 리버 숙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소멸의 혈호는 총 5개의 퀘스트가 있거든요. 지금 시간이 18시 40분이니까 요거 5개 클리어를 했을 때 몇 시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퀘스트를 전부 다 완료했습니다. 현재 시간을 보면 18시 53분, 약 13분 정도가 걸렸어요. 그러면 이것들도 전부 다 완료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완료를 해주었고 1, 2 임무에서 5개 전부 다 클리어하면 이런 식으로 심볼 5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것도 받아주고 이렇게 얻은 심볼들은 이런 식으로 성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성장 눌러준 다음에 이제 숫자를 다 채웠잖아요? 그러면 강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강화를 하면 아케인 포스 10이 증가하고 마법 공격력이 95가 증가해요. 그리고 메소는 약 2700만 메소가 됩니다. 이거는 레드 메소로 강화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레드 메소를 모으셨다면 레드 메소 사용해서 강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강화를 했고 다음으로는 추추 아일랜드의 퀘스트를 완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멸의 아일랜드는 5개이지만 추추 아일랜드는 4개의 퀘스트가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 18시 55분이니까 4개 퀘스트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추 아일랜드 퀘스트 4개 전부 다 완료를 했습니다. 현재 시간을 보면 19시 12분, 약 18분 정도가 걸렸어요. 소멸의 열애보다 퀘스트가 한 개 더 적은데 더 오래 걸린 이유가 추추 아일랜드는 지형이 너무나도 안 좋고 몬스터 몹도 세기 때문에 소멸의 열애보다 퀘스트가 적더라도 더 오래 걸립니다. 자, 그러면 요것들 전부 다 완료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완료를 했고 이제 전부 다 등록을 해서 성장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추추 아일랜드도 이런 식으로 1캐를 완료하면 5개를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부캐까지 키운다 그러시면 부캐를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팬텀 들어왔고 팬텀까지 무릉도장을 돌아주시면 됩니다. 이 팬텀의 경우 지금 키우고 있는 부캐이기 때문에 무릉도장을 돌아서 자사권을 수급해주고, 키우고 있는 부캐는 이렇게 펫을 착용해줘야 합니다. 키우지 않는 부캐는 굳이 펫을 착용할 필요는 없고 키우는 부캐만 펫을 착용해주시면 돼요. 무릉도장 51층까지 클리어를 완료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자사권 전부 다 받아주고 부캐 같은 경우도 요일 던전을 돌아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경험치 주월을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부캐까지 요일 던전은 꼭 돌아줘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경험치 주월을 S급으로 맞췄다 그러면 거기서 멈추시면 되고, 웬만하면 물리 데미지 S급 5개까지 맞춰주는 게 좋아요. 저는 좀 오래 키웠기 때문에 SS 등급 5개로 맞춘 거지, SS급 5개 맞추려면 진짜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S급 5개만 추천해 드립니다. 이제 다음은 현재 키우고 있는 다른 부캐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현재 이 캐릭을 보면 남은 자사권 시간이 하나도 없고 무릉도장까지 클리어를 해줬습니다. 왜냐면 얘는 오늘 새벽에 돌렸기 때문에 지금 자사권 시간이 하나도 없고, 이제 얘는 내일이나 내일 모레 자사권을 충전한 다음에 그때 또 돌릴 예정이에요. 그 다음으로는 또 다른 부캐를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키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부캐를 전부 다 돌리냐? 이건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본캐 하나 그리고 부캐 3개 이렇게 키워줍니다. 만약에 본캐 1캐랑 자사권을 전부 다 사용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부캐를 전부 다 들어가줍니다. 그래서 무릉도장은 3개 다 전부 다 클리어를 해줘서 자사권은 무조건 수급을 해줘요. 그리고 요일 던전도 들어가서 최우선 순위로 경험치 주월까지 맞춰줍니다. 그러면 첫 번째 캐릭의 자사권을 전부 다 사용했다. 그렇다면 다음 부캐로 들어갑니다. 다음 부캐로 들어가서 자사권 전부 다 사용해주고 그 다음에 또 들어가서 자사권 전부 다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웬만하면 이게 하루 만에 다 안 될 거예요. 만약에 첫 번째 날 본캐 거 첫 번째, 두 번째 부캐 전부 다 사용했다. 그러면은 그 다음 날 얘 거 사용해주고 그 다음에 또 얘 거 사용해주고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자사권을 사용해주면 되기 때문에 자사권이 부족할 일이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부캐는 이런 식으로 키우시면 되고, 부캐를 키우는 이유는 첫 번째로 바로 이 링크 스킬 때문입니다. 링크 스킬 하나하나를 보면 능력치를 조금밖에 상승 안 시켜주지만 이거를 전부 다 육성했을 때 능력치를 합치면 너무나도 많이 상승되기 때문에 링크캐는 무조건 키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유니온 때문입니다. 유니온도 능력치를 정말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유니온 때문이라도 레벨 140까지는 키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시면 레벨 140 이상은 S등급이고 레벨 140 이하는 A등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개의 부캐를 육성할 때 140 이상까지는 키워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뉴비분들의 미래, 고렙이 되었을 때 하루의 숙제량을 알아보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부캐 육성을 많이 중요시하기 때문에 부캐 육성을 중점적으로 하지만 부캐를 키우지 않으면 어차피 자사권이 부족하기도 하고 유니온이랑 링크는 필수로 맞춰줘야 하기 때문에 부캐도 필수로 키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